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회화 전문 채널 애니쌤티비입니다. 자, speaking이 터지는 패턴 영작훈련 아홉 번째 강의에 들어오셨고요. 자, 오늘도 트레이닝 팔에 이어서 추측하기 패턴 다섯 개 문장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에 트레이닝 팔에서는 추측은 추측인데 굉장히 강한 추측이었죠. 나름의 어떤 근거가 있는. 자, 그래서 틀림없이 그럴 거야. 반드시 그럴 걸 이라고 굉장히 강한 추측이었고, 오늘은 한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진 추측. 그러니까 저번에 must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강한 확신을 가진 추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반은 아닐 수도 있고 반은 그럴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 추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럴 때 쓰는 조동사는 뭐다? Can. 네. 여기서 can을 쓰셔도 되고요. could를 쓰셔도 돼요. can이나 could 둘 다 다 상관없어요. It could be, it can be 다 똑같다라는 거. 추측일 때 can과 could는 같이 혼합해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it can be라고 해서 비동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나 명사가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겠네. 음. 자, 문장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 그것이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어. 자, 여러분 하나하나 더 쉬울 수도, 더 쉬운. 그런 쉬운 하면은 easy. 더 쉬운 건 뭐죠? Easier. 그죠? 비교급으로 가야 되니까 easier. 근데 훨씬 더 쉽대요. Much easier. Much easier. 자, 그럼 주어 동사부터 가야 되죠? It can be much easier. 네, 단순합니다. It can be much easier. 그게 더 쉬울 수도 있지. 시작. It can be much easier. 같이 시작. It can be much easier. 한 번 더. It can be much easier. 네, 자, 두 번째. 그녀가 그를 보면 당황할 수도 있어. 자, 일단 어, 두 개의 문장이 들어가네요. 그녀는 당황할 수도 있어. 한 문장. 두 번째 문장은 그녀가 그를 보게 되면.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이 혼합이 되는 거예요. 일단 그녀는 당황할 수도 있어 부터 해볼게요. She can be embarrassed. 네, 당황한 embarrassed. She can be embarrassed. 같이 시작. She can be embarrassed. 한 번 더. She can be embarrassed. 한 번 더. She can be embarrassed. 그녀가 그를 보게 된다면 if절로 연결해 볼까요? If she sees him. 네, if she sees him. 같이 시작. If she sees him. 한 번 더. If she sees him. She can be embarrassed if she sees him. 같이 시작. She can be embarrassed if she sees him. 한 번 더. She can be embarrassed if she sees him. 네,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 embarrassed는 어제 우리 미드 영어 들으셨던 분들은 십삼 강에 나왔던 embarrass란 동사 기억나세요? 자, 헤일리가 어쨌든 당신들은 나를 당황시킬 거잖아요. 뭐라 그랬죠? You guys are gonna embarrass me. You guys are gonna embarrass me. Embarrass, 당황시키다 라는 동사가 두 가지 형태의 형용사를 뽑아낼 수 있어요. Embarrassed, 당황하게 된, embarrassing, 당황시키는. 그래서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두 개 형, 형태, 분사 형태의 형용사를 뽑아낼 수 있는데 자, 요거 저거 제가 뭐 미드, 패턴, 문법에서 이런 형태 형용사들 나올 때마다 요번에 정리 꼭 해드릴 겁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번 주 주말에 올라가는 생활 영어 어, 강의에서요. 제가 동사들이 있고 그 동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과거 분사냐, 현재 분사냐, ing냐, 피피냐 두 가지 형태 형용사를 뽑는 애들이 있어요. Embarrassing, embarrassed, boring, bored, interesting, interested 이런 애들 있죠. 그 애들 제가 쫙 한번 제대로 정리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생활 영어 강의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세 번째. 야, 또 누가 알아? 네가 성공한 씨이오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자, 또 누가 알아? 여러분, 이런 건 언제 쓰죠? 보통 상대방이 아, 내가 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좀 자신 없이 얘기를 할 때 사람이 모르는 거다. 네, 누가 알아? 저 미래는 모르는 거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자, 영어로는 제일 많이 쓰는 게 who knows. 네, who knows. 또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 미래일은 nobody knows. Nobody knows. 또는 who knows. 근데 who knows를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걸로 할게요. Who knows. 같이 시작. Who knows. 맞나? Who knows? 누가 알아? 야, 네가 노력하면 성공한 씨이오가 될 수도 있는 거다. 그런 가능성 있는 거야. You can be 성공한 씨이오. You can be a successful 씨이오. 그렇죠? You can be a successful 씨이오. 같이 시작. You can be a successful 씨이오. 한 번 더. You can be a successful 씨이오. 자, who knows? 부터 시작. Who knows? You can be a successful 씨이오. 한 번 더. Who knows? You can be a successful 씨이오. 그렇죠. 자, 네 번째. 그것은 거절할 수 있는 좋은 변명이 될 수도 있겠다. 이제 앞에 뭐 그런 문맥들이 쫙 있겠죠. 대화의 흐름이 있고요. 어떤 음, 야, 이런 얘기 해보는 게 어때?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 야, 그거 되게 좋은 변명거리가 될 수도 있겠다. 거절할 수 있는. 자, 일단 그것은 좋은 변명거리가 될 수도 있겠어. 문장 해볼게요. It can be a great excuse. It can be a great excuse. 같이 시작. It can be a great excuse. 한 번 더. It can be a great excuse. 거절할 수 있는. 그리고 거절하다 하면 여러분 reject란 동사 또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쓰셔도 되지만요. 구어체니까 정말 간단하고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으로 갈게요. It can be a great excuse to say no. 이렇게. It can be a great excuse to say no. 거절할 수 있는 좋은 변명거리가 될 수도 있겠어. 시작. It can be a great excuse to say no. 한 번 더. It can be a great excuse to say no. 한 번만 더. It can be a great excuse to say no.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문장. 어, 마지막 문장 왜 이렇게 길지? 자, 아주 좋은 문장이 나왔네요. 애니쌤 티비와 함께라면 당신도 영어가 굉장히 유창해질 수 있습니다. 자, 당신도 유창해질 수 있습니다. 영어가 애니쌤 티비와 함께라면 이렇게 영어 문장은 구성에 그러니까 어순이 들어갈 수 있겠죠. 자, 너는 유창해질 수 있다. 영어가 You can be 언어가 굉장히 유창한이라고 할 때요. 쓸 수 있는 형용사가 fluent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니까 very 하나 붙여볼게요. You can be very fluent. 어느 분야에 있어서, 영어에 있어서 in English. 예. 그래서 영어가 유창한 fluent in English. 중국어가 유창한 fluent in Chinese. 한국어가 유창한 fluent in Korean. 이런 식으로. 그래서 you can be very fluent in English. 자, 애니쌤 티비와 함께라면 너무 쉽죠? 그냥 끝에 with 애니쌤 티비 이렇게. 그래서 애니쌤 티비 매일매일 강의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강의를 챙겨 들으시면 유창해지실 수 있습니다. 시작. You can be very fluent in English with 애니쌤 티비. 한 번 더. You can be very fluent in English with 애니쌤 티비. 마지막 한 번 더. You can be very fluent in English with 애니쌤 티비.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생활에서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럴 가능성이 있지 라고 얘기하는 가능성 추측, can be, could be를 이용한 다섯 개 문장 열심히 연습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저와 함께 패턴 영작 훈련, 어, 열심히 듣고 따라 하시면서, 어, 영어 공부하시느냐 고생 많으셨고요. 제 강의를 듣고 계시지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 구독자가 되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강의들 챙겨 들으시면 영어 실력이 정말 탄탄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이제 물론 갈 길이 많긴 하지만 지금 제가 이제 채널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넘었기 때문에 문법 패턴은 제가 한 사십 강 정도 마무리하는 걸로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법과 패턴이 마무리되면 또 여러 가지 형태 지금 하고 싶은 제가 강의가 굉장히 많아요. 진짜 다 말모해놓고 아, 이렇게 하고 막 연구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패턴과 문법이 끝나면 또 새로운 강의들을 계속 집어넣어서 어떻게든 여러분 영어 회화 실력을 정말 탄탄하게 해서 쫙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연구하고 있으니까요. 구독자가 되셔서 매일매일 강의 챙겨 들으시면 정말 후회 없으실 겁니다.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리고요. 댓글 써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지고 있죠. 그래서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 하루도 좀 힘내셔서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